에스겔 31장 1절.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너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6절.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에스겔 32장 1절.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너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에스겔 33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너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7절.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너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너 생명을 보존하리라. 33장 7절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분명히 전하라 하셨으며 분명히 전했는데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사람들은 그들 자신의 죄로 죽지만 에스겔 너에게는 죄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전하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어차피 그들의 죄로 죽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 책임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묻겠다고 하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많은 생각이 필요한 구절입니다. 일반적으로 오늘날 교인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구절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교인이 전도하지 않는 것은 곧 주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되고 세상 사람들이 지옥으로 가는 책임을 전도하지 않은 교인이 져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생각은 피해야 옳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성도가 마음을 다해 자발적으로 전도하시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에스겔에게 한 말씀처럼 전도하지 않으면 네게 책임을 묻겠다고 하는 식의 강요는 아니라고 봅니다. 당시에 그렇게 강경하게 말씀하신 것은 그 당시 분위기 속에서 특별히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지자에게 강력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보편적으로 일반 대중에게 적용되는 성경 구절인지 아니면 특별한 시기, 특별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인지 구별하는 지혜도 필요한 것입니다. 위의 구절은 특별히 당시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앞두고 에스겔에게 진노하신 하나님의 심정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